안녕하세요, Judaesung입니다. 오늘은 퇴근하고 어떤 부업을 해야지 하루에 십오만 원에서 한 달에 이백만 원에서 삼백만 원씩 벌 수 있는지 궁금하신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대리운전 일을 성실하게 매일 나가면은 이 정도 수입은 대부분 거뜬하게 하는데요. 네, 그치만 이제 복귀는 거뜬하게 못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퇴근 후에 약 세 시간 정도 부업을 하고 하루에 어느 정도 버는지 영상을 통해서 어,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어, 저의 목표는 십오만 원 정도인데 달성을 못할 수도 있겠지만 어, 다음날 일정을 위해서 체력이 무리가 안 되는 선에서 빠르고 쉽게 일하면서 들어오는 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저랑 같이 한번 대리운전 한번 나가보실까요? 바로 수원 가는 걸 잡았습니다. 티맵에 자동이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어제도 제가 여기 은행나무 곱창에서 출발했는데 오늘도 은행나무 곱창이라고 저희 사무실 바로 앞에 있는 오늘도 점심 먹었던 데거든요. 뭐 아무튼 여기 근처 한 팔십 미터도 안 되는 데서 떠가지고 또 한번 남부 갔다가 올라오고 이런 식으로만 해도 괜찮거든요. 네, 사, 사장님 대리기사입니다.
예, 예.
예, 사장님 제가 바로 근처에 있는데 사장님 저희 트렁크에다가 전동 스쿠터 좀 조심히 좀 실어도 될까요?
트렁크에 좀 비어있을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예, 첫 번째 콜 일곱 시 반에 바로 잡았습니다. 저는 이천이나 인천 오육 간 다음에 집에 간다, 집에 돌아온다 요 생각만 하면서 오겠습니다. 출발 바로 바로 저깁니다 그냥. <laughs> 네네, 대리 부르셨어요. 차 여기로 빼서 실어도 될까요? 왜 흙 있어가지고 흙 묻을까봐. 아, 네. 이렇게 있을 때는 정리를 잘 해가지고 넘어갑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예, 트렁크 좀 조심히 좀 빼겠습니다. 예. 수원에 왔습니다. 수원에. 저는 여기서 이제 한 사, 오만 원짜리 어, 인천 가는 거 그런 거 잡고 가려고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콜은 뭐 이렇게 많은 건 아닌데 장비가 있으면 한 사 킬로미터에서 한 십 킬로미터 사이는 무난하게 어떤 것든 잡고 이동이 가능하거든요. 서쪽이나 동쪽 그렇게 갔다가 집으로만 오기만 해도 돈이 됩니다. 만약에 서울 쪽으로 가거나 경유가 껴있는데 그 콜이 많은 쪽으로 간다, 그것도 제 알고리즘에 있는 거죠. 왜냐면 그 다음이 되니까 생각을 하고 움직일 계획입니다. 두 번째 콜 바로 잡았습니다. 확인해 봐야죠. 전동 정석. 오케이, 삼십오 분밖에 안 걸리는 거고 제가 갈 수 있느냐 그걸 봐야겠죠. 점 팔 킬로미터 아주 뭐 금방 가죠. 역시나 언제나 그렇듯이 이걸 잡았습니다.
전화 연결에 실패하였습니다.
제가 출발지까지
상대방과 전화 연결에 실패하였습니다.
뭐야 이거 뭐 전화가 안 돼?
실패하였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저기 손님 번호가 잘못된 것 같은데 왠지 그
잘못된 것 같아요. 번호가 중간에가 세 자리밖에 안 돼요.
잠깐만.
이거 확인해보고 전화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근데 기다리는 동안 이렇게 콜을 봐야겠죠? 혹시 모르잖아요. 뭐, 뭐 영어는 잘 안 돼가지고 빠질 수도 있으니까. 네, 네, 제가 있는 현재 위치에서 오 점 칠 킬로미터나 가야 됩니다. 그렇지만 저는 십 분 안에 갈 수 있다. 그런, 그런 게 이제 그게 요게, 요게 있기 때문에 이제 가능한 거거든요. 요게 장갑은 무조건 필수입니다. 일단은 출발할게요. 오케이, 바로 let's go. 안녕하세요.
기사님, 오, 이십일 이렇게 신호를 떠서 네, 뛰어가겠습니다. 진짜 전화 한번 해볼게요. 대리 도착했습니다. 팔 차량 맞으실까요?
안녕하세요.
예, 사장님 트렁크에다 좀 조심히 좀 실어도 될까요?
네.
감사합니다. 예, 출발하겠습니다. 트렁크 짐 좀 조심히 좀 빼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이제 현재 다산 끝자락에 와 있는데, 오늘도 뭐 콜 상태는 뭐 그냥 그냥 그렇습니다. 그냥 그렇고, 이렇게 다산이나 뭐 남양주 뭐 요런 언저리 오면은 보통 대부분 양주, 그 다음에 뭐 의정부, 그리고 더 바깥쪽으로 화도 쪽으로 계속 진접 쪽으로 의정부 쪽으로 이렇게 빼준단 말이에요. 예, 그런 거에 현혹돼 가지고 투잡인데 근데 그런 거 현혹돼 가지고 계속 올라간다. 그건 진짜 별로고, 이 세 번째 콜을 콜지로 간다. 조금 오버해서 여기서 갑자기 종로 영등포 가는 게 한 사만 원 뜬다. 그럼 영등포에서 네 번째 콜에서 집방향 가는 게 엄청 좋을 거 아니에요. 그런 식으로 세 번째 콜이 너무나 확실한 콜지면은 이동을 하는데, 어 저는 이제 사, 과천 복귀해야 되잖아요. 남양주잖아요. 근데 이 상태에서 역방향으로 간다? 그럼 집에 올 가능성이 너무나 획기적으로 떨어집니다. 지금 현재 아홉 시 반이니까 이런 거지, 열두 시 뭐 이렇게 넘어가면은 획기적으로 떨어져요. 그러니까 이십만 원 벌려면은 조금 리스크를 감당하고 움직이는 거고, 이십오만 원 더 그런 거고, 네, 그런 거 아니고 그냥 뭐 이제 빠꼼하게 집에 와야 된다. 십오만 원, 제가 오늘은 십오만 원 벌기를 할 거기 때문에 어, 그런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욕심 없이 그냥 바로 잡는 거 보여드릴게요. 네, 그러면 이제 과천 복귀니까 안양 쪽 간 다음에 안양 쪽에서 안양 의왕 쪽에서 한 십에서 이십 킬로미터 사이는 그냥 이거 장비 타고 복귀한다. 그러면은 복귀가 아주 빠르고 버스도 안 타도 되고 고잉킥보도 안 타도 되고 택시도 안 타도 되잖아요. 그리고 돈도 아끼고 시간도 아끼는 길입니다. 그럼 제가 이렇게 해서 한번 바로 잡고 가볼게요. 과천 가는 거 잡았는데, 과천에서 이제 안양에서 또 들어오는 거 잡아도 마무리하면은 십오만 원 될 것 같고, 안 해도 그냥 뭐 십이만 원 벌어도 순익 십만 원 이상 벌고 열 시 반 전에 들어가는 거니까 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여보세요?
네, 사장님 대리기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제, 네, 안녕하세요. 광장동 제 주소지까지 한 십오 분 정도 걸릴 것 같은데 좀 기다려주시면 안 될까요?
아, 알겠습니다. 가서 전화 주.
예, 예, 사장님 저희 트렁크에다 전동 스쿠터 좀 조심히 좀 실어도 될까요?
아, 트렁크는 자리가 없는데, 뒷자리에 좀 잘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 골프백 조금만 옮,
트렁크 자리가 없어요.
만약 백 있으면 백만 잠깐만 옮기면 안 될까요, 사장님?
아, 그럼 와서 보시죠.
네, 예, 알겠습니다. 최대한 빨리 가겠습니다. 예, 지금 제가 손님 있는 데까지 거리가 십 킬로미터예요. 근데 이걸 어떻게 잡을 수 있었냐?
네, 저는 자동차 전용 도로로 제외한 시속 칠십 킬로미터 나가는 이제 이륜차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손님한테 킬로면은 십오 분 안에 가잖아요. 근데 손님께서, 손님께 제가 손님과의 그 시간 합의가 됐기 때문에 그 시간에 맞춰서 가면 된다는 거거든요. 어차피 복귀할 때 뭐 오 킬로미터에서 한 십오 킬로미터, 많으면 이십 킬로미터 정도 타고 오잖아요. 그 시간들을 줄여서 갈 수 있기 때문에 조금 여유 있게 갈 수 있는 겁니다. 네, 아무튼 그 저는 요 콜을 잡은 이유는 어 어쨌든 무리하지 않고 투잡으로 진짜 빠른 시간에 시간당 사만 원에서 육만 원 하시고 싶은 분들을 위한 코스라고 보시면 돼요. 그냥 빠르게 복귀하는 쪽으로 한번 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테슬라 차량입니까 여기?
네, 맞아요.
아, 예, 감사합니다. 제가 안녕하십니까 사장님, 대리기사입니다. 저기 벼령 가정 가는 기사입니다.
네, 맞아요.
제 차 좀 조금만 빼고 실어도 될까요 사장님? 아, 골프 하나만 빼면 딱 여기 뒷자리 나올 텐데 킥보드 뒷자리 넣기가 좀 죄송해요. 수입차 여기 시트 해먹을까봐 혹시나.
비싼 차도 아닌데.
아유, 비싼 차죠. 감사합니다 사장님. 예. 예, 사장님 충분합니다. 저기 저 백만 한 번만 잠깐 옮길게요. 제가 이따 원상복구 해놓겠습니다. 이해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불인동으로 가면 되겠습니까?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사장님 조심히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으차, 으차, 아, 아. 저는 이거 테슬라 차량 타고 왔습니다. 오토파일럿 켰는데 손님이 뭐라고 할까봐 엄청 조심해서 이렇게 다 자율주행하고 왔습니다. 역시 테슬라가 편해요. 대리운전 일을 하면 할수록 업무 강도가 점점 줄어드는 게 보입니다. 왜냐면은 장비도 엄청 좋아지고 있고 차도 엄청 좋아지고 있는 게 느껴져요. 벌써 십 년, 십 년이 됐잖아요. 차의 그 자율주행 그 성능이 뭐 에이치디 일부터 에이다스, 에이치디 투, 오토파일럿까지 진짜 어마어마하게 바뀐 거를 느끼는 것 같습니다. 사실 저는 주로 그 이어폰 끼고 있는데 거의 강의를 듣고 있어요. 근데 이제 뭐 경제 강의도 듣고 뭐 세상 돌아가는 강의도 듣고 그러는 편이거든요. 그 일하는 강도가 낮아지니까 그 강의 듣는데 엄청나게 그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예전에 이제 에이치디에이 투 끼고 가는데 손님이 뒤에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니 기사님 대체 그 왜 이렇게 그 운전을 잘하세요? 이러시면서 막 팁까지 주셨어요. 근데 제가 진짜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가만히 그 에이치디에이 켜놓고 그냥 가만히 그냥 가-, 멍 때리면서 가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너무 고맙더라고요. <laughs> 예, 아무튼 일하기가 정말 편해졌다. 현재 시간이 이제 열 시 반, 뭐 육만 원짜리, 육만 오천 원짜리 콜 이런 거 엄청 많아요. 육만 원짜리 많죠?
네, 사실 콜은 좀 많은데 어, 저는 사무실에서 여기서 십 분 거리밖에 안 돼가지고 들어갈 계획입니다. 어제 같은 경우는 제가 운행을 하는데 손님이 아, 그 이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요새 젊은 사람들은 뭐 일도 안 하고 그냥 실업급여 받으면 정부에서 돈 주는 거 받으면서 띵까띵까 놀다가 일하다가 놀다가 일하다가 부모님이 집에 얹혀 산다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열심히 살면은 성공할 수 있다라고 하는데 별로 성공한 것 같아 보이지 않은 사람이 성공했다고 하니까 저는 공감도 전혀 안 됐지만, 젊은 사람들이 요새 열심히 일한다고 안 한다고 하는데 너무 공감이 안 되는 거 있죠. 제 주변에는 그 저희 직원들만 해도 엄청 열심히 살고 가정을 위해서 살고, 저희 그 사무실 오시는 분들 이십 대 삼십 대 분들 진짜 많으시거든요. 눈빛만 봐도 살아있어요. 다들 자녀가 있으신 분들도 있고 없으신 분들도 있는데 엄청 열심히 살고 열심히 하려고 해요. 제 주변에 열심히 하려고 하는 사람밖에 없기 때문에 그게 너무 공감이 안 되는 거죠. 네, 아무튼 그 제 주변에는 열심히 사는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그 저도 좀 더 열심히 살아야겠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제가 무리하지 않고 이 정도로 해서 들어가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십오만 원 벌기 했는데 십이만 원 정도밖에 못했지만 그래도 어 좀 뿌듯한 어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궁금하신 게 많으신 분들이 있으실 텐데요. 아래 고정 댓글 눌러보시면은 어 관련 영상들이 계속 뜰 겁니다. 예, 아무튼 오늘도 영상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